몽쉘 생크림 케이크. 모두들 안녕, 즐거운 과자타임 1일 1과자의 dong9입니다. 오늘 준비한 과자는 몽쉘 생크림 케이크입니다. 할로윈 기념해서 나왔나봐요. 포장지가 정말 귀여워서 구매했습니다. 한번 열어볼까요? 기존 몽쉘이랑 똑같습니다. 좀 아쉽다. 케이스만 이쁜 걸로. 와, 생크림이 진짜 많아요. 맛있다. 딱 먹어보니까 처음에 냄새는 한 7점 정도였고요. 맛을 딱 보니까 8점 정도로 굉장히 답니다. 생크림이 진짜 많이 들어있어요. 조금 아쉬운 건 포장지도 이렇게 이쁜 디자인이 있었으면 정말 좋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따뜻한 우유나 커피랑 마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기존의 chocopie나 OS 같은 경우에는 겉에 부분은 딱딱하거든요. 이 몽쉘은 정말 부드럽습니다. 달다. 이 몽쉘은 할로윈에 가족, 친구들과 함께 즐겁게 먹을 수 있는 그런 과자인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영상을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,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. 댓글 달아주시면 따봉! 그럼 전 더 맛있는 과자로 찾아오겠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뵐게요. 안녕!